안녕하세요,94land 구독자 여러분. 이제 최현숙 프로님께서 리벤지 신청이 들어와서 저랑 최현숙 프로님이랑 일 대일을 하게 되었습니다. 괜찮으시겠어요?
어, 해봐야죠.
저랑 최현숙 프로님이 이천십구 년에 이제 연이 있는데 제가 또 신인이고 첫 투어 때 이제 최현숙 프로님을 제가 꺾고 우승을 차지하게 돼서 <laughs> 이제 최현숙 프로님이 많이 저를 맨날 이렇게 쥐잡듯이 잡으시는데 <laughs> 이번 리벤지 매치를 통해서 한번 결과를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아, 악몽. 지켜봐 주십시오. 이번엔 꼭 이기겠습니다. 이긴다 하고 못 이기는 거지 뭐.
아니죠? 모르죠?
볼링 끝나봐야 하니까.
그러면 바로 첫 게임 시작!
먼저 쳐?
제가 먼저 쳐요?
음.
원래 제가 게스트 먼저 배려해드리는데.
아, 그래. 그럼 좌측 우측 상관없이?
네, 94land.
오케이, 먼저 칠게.
오케이.
어. 쉬는 동안 애인이 말랐을까?
또 기름 다시 발라놓은 거 아니겠지? 아,
심이, 오케이.
아까랑 되게 다른데?
나 이제 파이널 모드니까 말 시키지 마.
진짜 진지해지셨어. 나 너무, 나 너무 무섭다.
말 시키지 마. 너도 너 가. 우리 파이널 모드로 칠까?
파이널 모드.
어, 치세요.
오케이.
파이널 때 화이팅도 안 하는 거야. 화이팅 하지 마. 기분, 기분 나빠.
오케이, 화이팅 안 하고. 근데 이거 유튜브인데. <laughs> 안 돼!
어!
오케이!
예의가 아니었어.
휴.
잘못했네, 잘못했네. 아, 너무 좋아하는 거 티났지?
네, 너무 티났어요. 아,
너무 아쉬워했어, 지금 캠핑 너무 쓰러지는 바람에. 앉으세요.
아, 저 이거 다시 붙이려고요.
앉아서 하세요.
아우. 어.
화이팅 하지 말라고. 티비 파이널이라니까.
아, 이거 유튜브 약간 섞인 버전. 유튜브랑, 유튜브랑 파이널이랑 섞인 버전.
그럼 집중이 안 되잖아.
되게 진지해지셨어. 나 무섭다. 오케이! 너무 긴장해. Final and 유튜브 섞어가지고.
오케이! 화이팅!
미안해. 이거 카바 각이었는데. 내 여기 너 왜 침입했어? 파이널이야. 딱 가. 우리 아마추어가 아니라서 감독이 필요 없어. 야, 야.
아! 제가 오늘 활어회를 보여드리죠.
뭐라고?
박인영의 기운을 받아서.
야, 내가 웃었는데 카바하지 마. 기, 기운 빠져. 어, 자리 옮겼어? 아. 야, 이 꼬리가 이천십구 년 파이널하고 똑같다.
그때 아무것도 모르고 되게 해맑게.
어, 지금도 표정이 똑같아.
아, 그래요?
뻘개갖고.
아, 이만해? 근데 많은 분들이 좀 궁금해 하시잖아요. 텐 핀이나 칠 번 핀 안 나갈 때 어떻게 하시는지.
지겨워, 이제. 이제 지겨워.
우리 거에도 좀 설명을 좀 해주세요.
아, 근데 나의 노하우야.
에?
나의 노하우야.
아, 노하우여서 비밀?
어, 우선은, 우선은 스탠스 조절.
비공개?
그 다음에 이제 커핑 조절.
채?
그 다음에 볼 교체.
아, cupping으로 조절해요?
그 다음에 볼 교체.
아무나 못하는 겁니다. <laughs>
오! 한 번 더 던져야지, 내가.
예.
아, 금방 잘 던지지 않았나, 나?
네, 텐 핀이 그냥 껌처럼 붙어있을 뿐이에요. 프로님은 잘 치셨어요.
그러면 어떻게 조절해야 돼?
저도 약간 스탠스로 조절해요. 어, 여기 아까 밀렸는데 바로 바꾸시네.
더 크게 해줘야지. 어? 뭐가?
여기 아까 밀리셨잖아요.
아니야, 끝나고 얘기해줄게. 방법을.
오케이.
지금 얘기해줄 수 없어.
비공개.
여기 아까 너 이텐 남았지?
응. 오케이.
아, 파이널 때도 행운이 많이 따랐었나?
십구 년도에? 아니, 저도 못 쳤었어요. 근데 그때 프로님 <laughs>
<laughs> 난 더 못 쳤지. 네가 못 쳤다고 얘기하면 어떡해. 내가 졌는데.
그때 근데 좀 안 좋으셨잖아요, 몸이.
나 아팠지.
아, 딱 칠 때 느낌이 와. 이거 아니다.
우리 그때 같은 팀이었구나.
응.
내가 엄마처럼 안아줬었구나.
맞아요. 그거 완전 포토제닉이잖아요.
나 빨간 옷 입고 너 약간 연두 색깔 옷 들어간 옷 입고.
응. 프로님 어깨에 파묻혀가지고.
어깨가 아니고 넓은, 넓은 가슴에.
아, 예. 아, 넓지 않아.
넓은.
아, 근데 너무 딱딱해가지고 가슴인지 몰랐어요.
이거, 이거, 이거. <laughs>
<laughs> 아, 근육이셨나 보다.
오케이.
아,
아, 여전 실투, 실투.
아, 나갔는데, 나갔는데, 아.
좀 많이 좋아졌지? 내가 김영희 프로보다 회전이 반바퀴 좀 많아, 반바퀴.
안 맞게?
반바퀴. 맞다 말고, 반바퀴.
멈춰! 아, 여기 최현숙 프로님 팬들이 많으신 것 같아. <laughs> 어? 어. 광주도여가지고. 아니, 집중을 해볼게. 나이스!
아, 앞서갈 수 있었는데. 나 여기 앉아있어도 돼?
네, 그러면 연장자 우대.
원래 뒤에 앉아있으면 안 돼.
전 우대해드려요.
아, 커피 안 나갔어야 되는 거지, 그지? 흘렸잖아. 아니야. 원래 이 타이밍이야? 아,
아, 나 여기 어려운데, 나는.
핀싸움 돼버렸네.
재밌게 가시네.
<laughs> 어렵다며.
아, 내가 또 이렇게 감으로, 감볼링.
<coughs> 저 살이 걸려서.
<laughs> 살에 걸리게 만들었어, 내가 프로님을. <laughs> 아, 아,
<coughs> 살이 걸리는 게 안, 안 없어져.
<laughs> 내가 살에 걸리게 만들었다.
아, 아, 큰일이네, 큰일이네.
팬들이 많네?
아, 여기 최현숙 프로님 팬들이 너무 많다.
기에 눌렸지?
저는 기에 죽지 않습니다.
키가 줄었습니다.
키가 줄었습니다.
내가 작아 보이는데 은근히 커. 아, 너무 잘 쳤네. 안 끝났어. 삼십육, 삼십사. 하나 더 치고 여덟 개 쳐. 이제 여덟 개 쳐야 돼. 현이야, 여덟 개.
에?
유튜브잖아. 서든데스 가야지, 서든데스. 알았지? 맞춰서 쳐야 돼.
잘 치는 게 재미를 선사하는 거죠.
어, 여덟 개. 그럼 내가 딱 열 핀 이겨줄게. 하나 더 치고 여덟 개 쳐. 아, 하나 더 치고 여덟 개 치라니까.
아,
남직이 남았네. 너는 왜 웃어?
커버해야 되잖아요, 커버.
카바의 의미가 있어?
에?
카바의 의미가 있어?
동타니까.
오, 너 점수 계산 좀 한다.
아, 그럼요.
몇 번씩 내려왔는데 머리가 잘 돌아가네. 아이, 참.
딱!
뭐야, 까마귀다.
아,
아, 핀 때문에 남직이 해야 되네. 어, 나 잘 쳤는데? 잘 치지 않았어?
잘 쳤어요. 안 쳤어요.
아니, 커버, 커버하고 올게, 커버하고.
아, 오케이, 오케이. 커버하고. 프로님 서울 오시는 거 확정. 오케이. <laughs>
예, 다시는 오지 마라, 감자.
프로님! 프로님 어디 가세요? 어, 여러분, 제가 최현숙 프로님 백구십칠 대 저 이백이십오로 제가 승리를 거두었고요.
좋아?
이제 최현숙 프로님이랑 <laughs> 박인영프로 웃지 말래요.
웃지 마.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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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인영이 웃지 마라고.
최현숙 프로님이랑 저는 이제 인연이 아주 깊습니다. 이번 청주컵 대회 우승자시잖아요. 그 청주컵 대회에서 이제 첫 게임에 같은, 같이 시작을 했는데 같이 달렸어요. 그쵸? 일 프레임부터 계속 같이 달리다가 첫 게임에 제가 퍼펙트를 치고 프로님이 이칠구 치셨나요? 그때? 이칠구 치고 두 번째 게임 옮기자마자 프로님은 바로 퍼펙트. 그렇게 쳐서 팔백을 만들어 내셨고요. 저는 그냥 삼.
난 근데 첫 게임 너랑 쳐서 집중을 해서 청주컵 우승을 했었던 것 같아.
어, 그러면 뿌듯합니다.
너의 덕이 있었던 것 같아. 고맙다.
아니에요.
어, 어여 집에 가라.
네. 그래서 어차피 구독자 여러분도 프로님이 얼마나 대단하신지 아니까, 네.
감사합니다.
뭐 설명은 간단하게 하는 걸로.
그래, 좀 많이 해주면 안 되겠니? 나를 알더라도 좀 많이.
제가 말주변이 없어요. 그래서 여기까지 하는 것도 많이 한 거기 때문에.
감사합니다.
그러면 이, 저랑 최현숙 프로님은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구사, 네,94land 안녕.
알았어, 안녕. 안녕.
감사합니다, 프로님. Let's go, let's go. 아, 아, 안녕히 계세요. 아, 아, 안녕하자. <laughs>
제가 선배입니다, 선배.